어제 정권은 또다시 소성리를 학대했습니다. 어제 침입은 바이든이 취임하자마자여서 문재인 정권이 바이든에게 바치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경찰이 우리를 고착하는 가운데 트럭 삼십여 대가 들어갔습니다. 작년 십일월 이십칠일 장비 반입을 못한 까닭에 경찰이 이번에는 독하게 감정적으로 행동했습니다. 격자 위에 여성을 흔들어서 떨어뜨려 부상을 입히기도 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는 아주 야비하고 고의적인 진압입니다. 정권은 코로나가 한참 성행하는 작년과 올해에만 여섯 번째 침입을 감행했습니다. 사드 기지는 미군 기지이잖아요. 미군 기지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의 바람대로 되는지도 의문입니다. 사실은. 예. 저 기지가 정말 우리가 늘 한국 정부가 선전하는 대로 그렇게 되는지 그것도 사실은 의문이잖아요. 끝내 고착당한 우리들은 불법 기지로 들어가는 차량들을 바라보며 분노와 착잡함, 무력감에 빠집니다.
보세요. 여러분 라인이 얼마나 나와 있는지. 뒤로 물러나세요. 뒤로 물러나시니까 여러분.
빨리 들어가.
주민들이 사드 배치하라고 한 적 없습니다. 공사하라고 한 적 없습니다. 경찰들 몰려오라고 한 적 없습니다. 니들이 몰려왔으니까 길을 막았지. 길을 막으니까 니들이 몰려왔냐. 공사를 하니까 주민들이 자리에 앉았지. 자리에 앉으니까 니들이 공사를 하는 거냐.
어머니, 어머니 다쳐. 비켜, 비켜. 아니, 내 말에. 너가 무슨 권리로 내 마을 길을 네 왜 막는데?
그런데 한민구 국방장관이 전쟁의 패턴을 바꿔버리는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아니, 하나를 먼저 세우고
이 자리를 비켜줘야지 우리가 가지.
아, 이거 더 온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삼자가 좀 빠져주면 우리가 여기까지 올게요.
이에 대해서 역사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회관 앞에 있는 동지들 힘내세요.
마을 앞에 있는 동지들 힘내세요.
소성리 할매들 끝까지 이곳에서 싸울게요. 우리는 끝까지 싸운다.
관계자 여러분, 현재 시위자들 강제 이동 조치 중으로 카메라와 사람 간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으니
자, 여기도 저 뒤로 사람이 나오면 바깥쪽으로 보내, 바깥쪽으로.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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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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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지고, 저지선 뒤로요, 저지는 뒤로, 어, 저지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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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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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네. 안쪽으로 못 나오게, 안쪽으로 못 나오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차려서, 네, 차려서 이렇게. 자, 이렇게 차려하고 안쪽에서 나오는 사람은 마을회관 쪽으로 보내고, 안쪽에서 나온 사람은 마을회관으로 보내고, 아, 안쪽으로 도로 쪽으로 못 들어오게 해주세요.
폭력 경찰 물러나라!
이야기 보건소장이나 보건소장 이렇게 이야기하시오. 이야기하시라고. 아픈데, 아픈데 이야기하시라고. 정신 차리고.
사진 찍어, 사진.
마을회관 쪽에서 도로 쪽으로 못 나오게 경력들을 차단해서 구축하세요.
여기 할게요.
자, 자, 저기서 뒤로 좀 더 모으세요. 저기서.
왜 그래 사람을?
야, 이거 니네 뭐 하는 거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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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우리 여기 청년 그 사다리 위로 들어 올려갖고 강제적으로 밀어서 떨어뜨렸대요, 사람을.
소영이는 괜찮아?
사다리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경찰이 떨어졌어요.
같이 넘어져요.
여경이 하고 있어요. 밀지 마세요.
네, 밀지 마세요. 받쳐요.